삼 일입니다. 햇수로 삼 일 지난 이 아침에도 우리가 새 은혜를 기억하며 새 마음, 새 믿음 달라고 기도로 시작합니다. 특별히 예고한 대로 올 한 해 하나님을 복으로 받는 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시편 이십삼 편을 가지고 매절 하루씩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절로서 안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필립 켈러라는 아프리카에서 태어나 실제로 팔 년 동안 직접 양을 치는 경험이 있었던 그 저자가 양과 목자라는 책을 썼는데요. 그 양과 목자라는 책을 보면 이 양이라는 동물의 습성이 얼마나 섬세한지, 섬세하다 못해 까칠한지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양은 이 목양의 양을 말하는데요. 자기 집을 찾지 못할 만큼 한번 나갔다 길을 잃으면 방향 감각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또 게다가 길을 잃으면 스스로 보호할 만한 그 어떤 보호장치나 몸에 무기가 없는 동물이 바로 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쉽게 더러움에 오염되면 그 더러움에 그저 눌러 앉는 습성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양의 여러 특성을 말하는데 가장 묘한 습성 하나를 소개합니다. 그것은 양은 성질상 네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거의 눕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가지 조건은 첫 번째, 양들은 겁이 많기 때문에 두려움에서 완전히 벗어난 상황이 아니면 누우려 하지 않는다. 두 번째, 양들은 집단적 행동을 하는 동물인지라 양떼 안에 불화가 있으면 누우려 하지 않는다. 셋째, 파리나 기생충 때문에 몸이 괴로울 때도 양은 눕지 않는다. 마지막 네 번째, 배부르게 꼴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양들은 눕지 않는다. 얼마나 이 세세하게 관찰했는지, 그리고 그 특성이 얼마나 까칠하고 섬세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팔 년 동안 양들을 관찰하며 양과 목자라는 책을 쓴 이 필립 켈러보다 다윗은 더 어려서부터 그리고 더 길게 양의 특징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이 다윗이 하나님을 목자 삼아 자기 인생을 돌아보며 말하는데 이렇게 이 절에 말씀하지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여러분, 다윗은 양의 입장에서 지금 누워있는 상태라는 말입니다. 그가 나를 눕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바꾸어 하면 그가 나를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셨고, 그가 나를 모든 관계 안에서 평안하게 하셨으며, 그가 나를 내 몸을 해치는 병충해로부터 위협부터 자유롭게 하셨고, 또 그가 나를 배부르도록 꼴을 먹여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뿐만 아니라 그 누워있는 자리가 푸른 풀밭입니다. 여러분, 유대 중동 푸른 풀밭 맞지 않는 표현입니다. 마치 우리나라에서 사막이 펼쳐지며 라는 느낌입니다. 그럼에도 이 다윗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셨다. 유럽의 광활한 목초지, 호주나 초원을 배경으로 하는 중동 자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물이 귀하고 목초지가 흔하게 발견될 수 없는 그 땅에서 푸른 풀밭을 말하고 있다는 것은, 맥스루카도라는 목사님은 이것은 자연 조건을 찾으며 나간 목자의 수고가 아니라 그러한 자연적 자리를 넘어선 인공적으로도 그런 푸른 풀밭을 만들어간 목자의 헌신이 숨어 있다 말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푸른 풀밭을 찾아나가는 수고는 기본입니다. 그러나 결국 찾을 수 없을 때 푸른 목초지를 직접 개간하여 가꾸었을 수도 있다. 저는 이 해석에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 푸른 목초지를 찾고 만들기 위해 부지런히 발품을 팔고 몸을 썼던 이 목자의 땀이 느껴집니다. 그 정도가 아니지요. 오늘 말씀은 계속 이어집니다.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양들의 배부름뿐만 아니라 목마름을 위해서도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목자의 사려 깊음이 있습니다. 푸른 풀밭과 마찬가지로 유대 지역에서 물가는 그리 흔한 풍경이 아닙니다. 양의 입장에서는 그 더운 중동 날씨에서 물가로 인도하고 혀에 물기만 닿을 수 있어도 감사할 텐데, 사려 깊은 목자는 양들이 편안히 물을 마시며 쉴 수 있도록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쉴 만한 물가라는 것은 우리 한국어 의역입니다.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움직이지 않는 물, 고요한 물이라는 뜻입니다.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멈추어 있는 것 정도로 아주 잔잔하게 고여있는 물. 여러분, 목자가 그러한 물로 인도한 이유가 있습니다. 양의 습성 중 또 하나는 양은 아무리 목이 말라도 세차게 흐르는 계곡물은 마시지 못한다고 합니다. 양은 본능적으로 물에 대한 공포가 있고 세차게 흐르는 모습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잔잔한 물 앞에서 평안함을 누려야 물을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잔잔한 물이 고대 중동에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많이 있었겠습니까? 골짜기가 많은 중동 지역 가운데 계곡물이 많았을 것입니다. 저는 이 목자의 모습을 보며 또 한 가지 한 장면이 떠오릅니다. 혹 세차게 흐르는 그 계곡물일지라도 아래 하류에는 그 물 찬, 물이 세찬 모습을 죽이기 위해 목자가 상류에서 그 물을 막고 있는 모습이 생각납니다. 아래쪽에 있는 양들이 세찬 물줄기를 두려워하는 모습 가운데 상류에서 자기 몸으로 그 계곡물을 막고 하나의 저수지같이 평안한 마음으로 물을 먹게 하는 이 목자의 헌신이 떠올랐습니다. 양의 습성을 고려한 목자의 사려 깊은 행동입니다. 그러한 모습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목자 되심이 떠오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 위해 풀을 개간하는 수고 정도, 세찬 물결을 막아내는 몸의 헌신 정도가 아닙니다. 이 땅 가운데 그는, 그분은 죄를 막으시려고 자신의 몸을 드리셨습니다. 세찬 물결이 양떼에게 위협이 되지 않도록 몸을 드린 정도가 아니라 세찬 죄된 물결이 그 인생 계속 오염시키며 살지 않도록 하나님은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를 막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의 양식만, 눈에 보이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우리에게 참된 안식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또 다른 중요한 단어 한 가지가 나오죠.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보이는 장면으로만 우리가 안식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가 인도하시는 그 모든 자리가 우리가 안식을 누릴 만한 자리입니다. 그럼에도 때로 우리는 보이는 판단으로만 불평할 때가 있지요. 내 인생에 푸른 풀밭이 어디 있는가? 내 인생에 쉴만한 물가가 어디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 내 생각에 때로 마음에 안 들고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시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의심스러워질 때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원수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 아들을 보내 나를 위해 죽게 하실 정도로 내 인생을 구원하셨고 인도하셨다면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내 인생을 왜 더 사랑하고 왜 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지 않으시겠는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셨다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주님께서 왜 내 인생 시련당할 때 여전히 나를 사랑하지 않으실 리가 없다. 그 아들을 값없이 선물로 주신 분이라면 틀림없이 그의 영광과 우리의 유익을 위해 그 어떤 다른 수고도 멈추지 않으실 것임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확신을 사도 바울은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을 이렇게 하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이 고백은 사도 바울의 이 시편 이십삼 편 버전의 신앙 고백입니다. 저는 이 다윗의 고백, 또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올 한 해를 열어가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함께 나눈 이 절의 주어와 목적어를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이 절의 주어는 그가입니다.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이 이 절의 주어의 목적어는 나입니다. 하나님이 행동하시는데 그 행동의 목적, 행동의 대상이 나입니다. 이 절뿐만 아니라 일 절까지 연결해 읽어보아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래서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주어로서 움직이신 그 하나님의 목적어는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무엇이기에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목자가 되어 주셨고 푸른 풀밭을 온몸을 다해 준비하시며 또 우리의 섬세한 눈높이에 맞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먹이고 계실까요? 우리가 누구이기에, 우리가 뭐라고?
여러분, 이 생각은 우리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또 다윗이 쓴 시편의 내용 중에 시편 팔 편에 보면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사람이 뭐길래, 인자, 내 인생 뭐길래 우리를 생각하시고 우리를 돌보십니까? 여기서도 하나님의 주어고요. 그 목적어는 우리 인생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질문 우리의 질문입니다. 내가 무엇이라고? 그런데 그 시편 팔 편의 마지막 대답은 이렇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러분, 참된 안식을 경험한 사람의 반응입니다. 참된 안식을 주신 하나님의 희생을 믿고 그 은혜를 깨달은 사람의 반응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목적어 삼으셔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양들로부터 이 사랑 고백을 듣기 위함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은혜의 깨달음을 절절히 하나님에 대한 사랑 고백, 신앙 고백으로 이어가는 것, 그것이 양들이 보일 수 있는 최고의 반응입니다. 올 하루도, 올, 올 한 해도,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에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가 펼쳐집니다. 왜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은 단 하루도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 목적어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저와 또 우리 자녀손들, 우리 다음 세대들까지 함께 그 안식에 초대하고 함께 누려가시는 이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 홀로 두지 않으시고 선한 목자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늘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한날도 우리의 습성, 우리의 형편 다 아시고 잔잔한 물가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르며 살기를 원하오니 바라옵기는 세상 보이는 푸른색에 현혹되지 않게 하시고 마실 수 있는 물이라 함부로 들이키지 않는 섬세한 따름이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를 선하게 여전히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대 가운데 멈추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어린 생명 자녀 손들까지도 이 목자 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 품 안에 살아가는 귀한 어린 생명의 삶들로 우리 하나님 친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한 마음으로 드린 예물과 인생 있사오니 그 인생 더욱 이 땅 가운데 유용하게 유익하게 쓰임받는 은혜로 우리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또한 간절히 소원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다함없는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쇠함없는 위로하심과 새롭게 하시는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 인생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 신뢰하며 따르게 다 다짐하는 사랑하는 동인의 모든 성도들 속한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